오늘도 코로나로 뉴스를 시작합니다. 울산에는 오늘도 두 자릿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.
네, 이런 가운데 울산에서 백신 접종 후 이상 반응이 신고된 사망자 두 명이 발생해 시민들의 불안감을 키우고 있습니다. 이현동 기자입니다.
울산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후 이상 반응이 신고된 사망자 두 명이 발생했습니다. 육십구 세 A씨는 지난 육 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후 하루 만에 고열과 구토 등 이상 반응을 보이다 숨졌습니다. A씨의 유족은 보건당국의 부실 대응을 주장하며 국민청원을 통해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백신을 접종한 다음 날 저녁 구토와 호흡곤란으로 응급실로 이송돼 지난 팔 일 사망 진단을 받았지만 사인에 대해 국과수는 심근경색으로 대학병원은 구토로 인한 질식으로 기록해 의문이라는 주장입니다. 이에 대해 울산시는 A씨의 부검 결과 백신 접종과는 인과관계가 없다고 밝혔습니다.
질병관리청에서 이미 그 심근경색으로 백신 접종과는 인과성이 없다 이렇게 결론이 난 사안이고.
또 화이자 백신을 접종한 뒤 이상 반응이 신고된 칠십 대 B씨의 사망에 대해서는 현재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중구 혁신도시 내 한 공기업에서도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이곳에서 일하는 환경미화원 한 명이 이십일 일 오후 확진 판정을 받아 현재 건물이 폐쇄된 상태입니다. 오는 주말까지 방역 필수 인력을 제외하고 팔백여 명의 직원이 재택근무에 들어갔습니다.
방역이라든가 이런 그 관련된 사람들은 이제 또 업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. 필수 요원들 말고 나머지 직원들은 다 그 현재 재택근무하고 있습니다.
전방위적인 코로나 확산에 백신 접종 후 이상 반응 신고된 사망자까지 나오면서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JCN NEWS 이현동입니다.